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위대한 전승 일어난 돌쇠 즈음하여 전쟁 로병들과 함께 조국해방전쟁 참전 열사묘를 찾으셨습니다. 강대한 우리 국가의 존엄 높은 국기와 조선노동당기가 전하의 영열사들을 숭엄히 품어안은 석박산 기슭의 영생의 언덕으로 위대한 전승의 명절을 맞이하는 온 나라 인민들의 다함없는 경의심이 뜨겁게 굽이치고 있습니다. 영웅 조선 영웅인민의 불멸의 영광과 명성을 안겨준 천구백오십 년대 조국 수호자들의 혁명정신을 숭엄히 새겨보며 국가지도 간부들도 인민군 지휘관들과 근로자들도 혁명학원 원아들과 청년학생들을 비롯한 새 세대들도 전쟁 로병들과 함께 아름다운 꽃송이를 정의 받쳐들고 조국해방전쟁 참전 열사묘를 찾고 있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어난 돌쇠에 즈음하여 칠월 이십육일 오전 조국해방전쟁 참전 열사묘를 찾으셨습니다. 조국해방전쟁 참전 열사묘 앞에는 조선인민군 명예비병대가 정렬해 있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가장 위대하고 신성한 어머니 조국을 위하여 청춘도 생명도 아낌없이 바쳐 싸운 전승세대의 불멸할 영웅정신과 값비싼 희생을 뜨겁게 회억하시며 조국해방전쟁 참전 열사묘 앞에 꽃송이를 진정하시고 열사들에게 숭고한 경의를 표시하셨습니다.
조국해방전쟁 참전 열사들을 추모하여 조포가 발사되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전쟁 로병들과 함께 열사묘를 돌아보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칠이칠의 기적을 안아온 우리 공화국의 첫 수호자들은 모두가 숭고한 리상과 아름다운 희망과 포부를 지닌 열혈의 혁명가들이었으며 자기의 돈 피로 온 세상이 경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전설적인 항전사를 창조하고 우리 혁명의 밝은 미래를 열어놓은 진정한 영웅 참된 애국자들이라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위대한 전승세대가 소중한 모든 것을 다 바쳐 시대와 역사 위에 거연히 떠올린 불멸의 칠이칠이 있어 가장 존엄 높고 자주적인 불패의 강국으로 영광 떨치는 사회주의 조선의 오늘이 있다고 하시면서 전승세대의 투철한 조국 수호 혁명보의 정신을 우리 국가 우리 인민 특유의 불가항력으로 변함없이 이어나갈 때 우리식 사회주의는 영원히 승승장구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전승세대가 비로소 지킨 우리의 사상과 제도를 굳건히 수호하고 선열들의 고귀한 녹식이 뜬 이 땅에 후손 만대의 복락이 담보되는 인민의 낙원을 일도 세우는 것은 우리 세대의 성스러운 사명이고 본분이라고 하시면서 위대한 계승과 번영의 요정으로 빛날 공화국의 강국 전개를 줄기차게 써나가실 굳은 결심을 피력하셨습니다. 참가자들은 성엄한 마음으로 열사묘를 돌아보면서 국가 존망을 판가름하는 가열한 전화의 결전장마다에서 수령만세 조국만세를 높이 부르며 승리를 향해 돌진해 나가고 역사의 풍파 속에서도 억척불변한 우리 공화국의 주초를 다진 영웅들의 고귀한 녹과 정신을 꿋꿋이 이어갈 맹세를 담아 열사들의 묘 앞에 꽃송이들을 진정했습니다. 위대한 연대의 승리자들에게 드리는 숭고한 경의와 주체조선의 전승사를 백년 천년으로 이어나아갈 계승자들의 불굴의 투쟁 의지가 축포의 뇌성이 되어 뜻깊은 칠월의 하늘 땅을 진감했습니다. 강대한 우리 국가의 절대적 힘이시고 백전백승의 기치이신 위대한 김정은 동지를 높이 모시어 전승세대의 영정신은 세세연년 굳건히 이어질 것이며 승리는 조선의 영원한 상징으로 청사의 길이 빛날 것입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전승절에 즈음하여 대성산 혁명열사릉을 찾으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위대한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한 돌세에 즈음하여 칠월 이십육일 오후 당중앙지도기관 성원들과 함께 대성산 혁명열사릉을 찾으시었습니다. 혁명열사릉에는 조선인민군 병예비병대가 정렬해 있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대성산 혁명열사릉 화환 진정대에 당과 정부를 대표하여 꽃송이를 진정하시고 전체 참가자들과 함께 조국의 자주독립과 주권 수호를 위한 성업에 고귀한 생명을 바친 혁명열사들을 추모하여 묵상하시었습니다. 조선인민군 병예비병대의 분열행진이 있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참가자들과 함께 혁명열사릉을 돌아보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위대한 수령님의 사상과 영도를 절대적인 충성으로 받들어 한 세대의 두 제국주의 강족을 쳐부시는 거대한 역사적 공훈을 청사에 새긴 혁명의 일세들의 고귀한 삶을 경건히 회복하시면서 오진우 동지, 김일 동지, 최춘국 동지, 강건 동지, 김책 동지, 안길 동지, 류경수 동지, 최현 동지의 반신상에 꽃송이를 진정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수령과 인민이 일심일체를 이룬 위대한 단결의 힘, 자기 위업의 정당성을 신념으로 받아들인 군대와 인민의 불굴의 정신력이 세상에 없는 기적을 낳을 수 있음을 항일의 혈전만리와 전하의 철비 속에서 만고의 진리로 입증한 투사들은 오늘도 후손들의 마음속에 억척의 기둥으로 거연히 간직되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항일의 승리 전통을 반제반미 승리의 전통, 영원한 조선의 백성의 전통으로 승화시키고 백두의 혁명정신을 전인민적인 사상정신으로 비상히 증폭시킨 것이야말로 열사들이 조국과 혁명 앞에 남긴 공적 중의 공적이라고 하시면서 백두산 정신으로 세대와 세대가 굳건히 이어지고 진함을 모르는 하나의 생명으로 일체를 이룰 때 칠이칠은 사회주의 조선의 불멸의 상징으로 필승의 대명사로 후세토록 빛을 뿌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위대한 우리 국가와 인민의 고귀한 사상정신적 유산을 마련하고 불멸의 혁명전통을 창조한 열사들의 녹과 정신이 명예의 단상에서 영생하기를 기원하시며 숭고한 경의를 드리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위대한 전승절에 즈음하여 우의탑을 찾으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위대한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한 돌세 즈음하여 칠월 이십육일 우의탑을 찾으셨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외무상 최선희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국제부장 김성남 동지가 동행했습니다. 화환 진정곡이 울리는 가운데 경애하는 김정은동지의 명의로 된 화환이 진정됐습니다. 화환의 댕계에는 중국인민지원군 열사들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라는 글발이 씌어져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는 미제국주의의 강도적인 무력 침공을 결사적으로 격퇴하는 우리 인민의 혁명전쟁을 비로소 도와준 중국인민지원군 열사들에게 숭고한 경의를 표하셨습니다. 조선인민군 명예위병대의 분열행진이 진행됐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동행한 간부들과 함께 우의탑을 돌아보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우리 조국의 가장 어려운 시기에 조중 두 나라 인민이 한전호에서 생사고락을 같이하며 쟁취한 승리의 칠이칠은 세월이 흐르고 세기가 바뀌어도 변함없는 생명력을 발휘하는 인류사적 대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전승사에 고여진 중국인민지원군 장병들의 군공은 우리 인민의 마음속에 영원한 금결의 위훈으로 간직될 것이라고 하시면서 혈연적 유대로 맺어진 조중친선이 열사들의 영생의 넋과 더불어 굳건히 계승발전되리라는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